कर तिर्ने शिक्षा, 아, 세금을 내는, 내는 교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십오 절 읽어주세요.
네. तब फरिसीहरू गएर उहाँकै कुरामा उहाँलाई कसरी फसाउने भनी महत्त्व गरे।
네, 그때 바리새인들이 가서 그분의 말에 대해서 말에 에, 에, 그분을 꺼서리 어떻게 에, 퍼사오누는 덫에 걸리게 하는 거예요. 덫에 걸리게 할 것인지를 못 그래 뭐, 어, 그 계획했다 이런 뜻입니다. 뭐 걸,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은 테슬라그누죠. 근데 여기는 덫에 걸리게 하는 것이니까 퍼사우누 이렇게 되고요.
네.
못떠거르누는 못떠거르누는 계획하다라는 뜻도 있고 생각하다는 말도 있나요? 못떠거르누
네네, 맞습니다. 뭐 또 그런 거는 알겠다고 뭐 똑같은 의견으로 어, 그렇게 하자고 동의하잖아요. 그게 뭐 또 그런
동 음. 못도라는 말은 이제 생각, 의견, 그다음에 조언, 어떤 뭐 그죠? 계획 이런 뜻이 있는데요.
이렇게 네,
여기서는 계획했다 저는 그렇게 했는데 계획하다는 말 중에 요쩌나 거르누가 있고요. 아요저나 거르누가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계획을 하는 건데 그냥 이렇게 실제적으로 프로그램을 짜면 프로그램 이런 순서 이런 걸 짜는 것은 아요저나라고 하고요.
네, 좀 근거.
네, 그냥 그냥 뭐 이렇게 스케줄 짜듯이 이렇게 짜는 것은 그냥 계획하다. 맞나요? <laughs> 티코?
네, 맞습니다. 예, 예.
नेपाली भाषामा फेरि योजना र आयोजना अलग गराइदिनुहोस्।
아, आयोजना भने चाहिँ सर जस्तो हामीले ठुल्ठुलो कामहरू गर्छौँ नि, जस्तो फर्मल प्रोग्रामहरू
음, 음,
아주 포멀하게 그런 거는 그냥 요 아요전화라고 합니다. 근데 포멀하지 않고 그냥 간단히 뭐 어떻게 해야 하나 그냥 머리로서만 갑자기 하는 계약때는 요자나라고.
음. 요전하고 아요전화. 구체적인 어떤 프로그램, 플랜을 짜면 아요전화라고 쓰, 쓰게 되고요. 요전화는 그냥 우리 어디 갈까? 그래 가자. 그런 식으로 어떤 터프한 계획은 요전화입니다.
네. 아주 빠른.
네. 십육 절.
네.
읽어주세요.
तिनीहरूले आफ्ना चेलाहरूलाई हेरोदी दलका मानिसहरूसँग उहाँ कहाँ पठाए। तिनीहरूले भने, हे गुरुज्यू, हामी जान्दछौँ तपाईँ सत्य हुनुहुन्छ र परमेश्वरको मार्ग साँचो गरी सिकाउनुहुन्छ र तपाईँ कसैको भय मान्नुहुन्न, किनकि तपाईँ मानिसहरूका मुख हेरेर काम गर्नुहुन्न।
네. 그들이 자기의 제자들을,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의 그 사람들과 함께 그분에게 보냈습니다. 여기서 덜이라는 말은 어, 이렇게 정당, 군대, 예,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에, 콩의 한 조각, 그다음에 나무에 이렇게 양면이 있을 때 한 면, 이런 것이 이제 다 덜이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우리가 이제 정당이라고 헤롯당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파티죠, 파티, 파, 파티. 음, 여기서 सरकारी 파티 하면 여당이 되겠고요. 한국말로 어, 비, विपक्ष, विपक्षी दल 하면 야당이 되겠습니다.
네.
그들에게 마, 그들이 말하기를 오 선생님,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진리이십니다. 진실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साँचो गरी, साँचो गरी 참으로 진실로 뭐 그런 뜻이겠죠. साँचो, साँच्चै 음, 음, 가르치십니다.
네, 진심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당신은 어, कसैको भय मान्नुहुन्न. 누구의 아무의 그런 भय मान्नु는 भय मान्नु는 두려워하는 건데 मान्नुहुन्न 그랬으니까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사람들의 मुख हेरेर काम गर्नुहुन्न, 사람들의 얼굴을 보고서 어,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요.
네.
이제 이렇게 성경에서는 이제 용모, 외모, 외모를 보고 일을 하지 않으신다. 그런 뜻, 그 뜻입니다. 어, 한국, 이렇게 한국말은 외모라고 표현을 하는데 네팔리 मान्छे पनि यो 외모 भयो भनेदेखि रूप होइन रूप।
हो नि, रूप अनुहार पनि भन्छ सर। 어떤 사람 볼 때는 약간 착하게 보이잖아요.
네.
약간 밖에 모습이 볼 때 어떤 사람들은 약간 무섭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뭐 멋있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그냥 밖에로서만 약간 얼굴이나 아니면 그 사람이 어떻게 생기는지 그거 보면서 결정하는 거 같습니다.
음. 외모지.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음, 십칠 절.
네. यसकारण हामीलाई भन्नुहोस्, कैसरलाई कर तिर्नु उचित हो कि होइन?
음, 이러므로 어, 우리에게 에, 번 말씀해 주십시오. 가이사, 아, 가이사라고 그랬죠. 가이사, 가이사랴, 그거, 아, 가이, 아, 시저죠.
कैसर। 네.
시저에게 कर तिर्नु, 음, 뭐뭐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동사 원형이 하면 뭐뭐 하는 것, 세금을 내는 것이 उचित, 네, 적절합니까?
네.
아닙니까? 십칠 절.
음. 네. तर येशूले तिनीहरूको धूर्तता थाहा पाएर भन्नुभयो, ढोँगी हो, तिमीहरू मलाई किन जाँच्दछौ?
음. 그러나 예수께서, 예수께서 그들의 두르떴다, 두르더, 두르떠, 두르떴다.
धूर्तता। 네.
두르더는 그냥 교활한이라는 뜻이고요. 교활함의 명사가 두르떴다. 교활함, 뭐 교묘함, 교묘함을 아시고 알고서 말씀하셨습니다. 도기, 도기요. 도기는 이제 외식하는 사람, 위선하는 사람, 외선자가 아니라 위선자, 위선자여, 뭐 외식하는 자여, 너희들이 나를 왜 자츠누 시험하다, 시험하고 하느냐, 너희들이 왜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십구 절
네.
읽어주세요.
कर तिर्ने सिक्का मलाई देखाऊ। अनि तिनीहरूले उहाँकहाँ एउटा सिक्का ल्याए।
음, 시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는 코인입니다. 코인인데 그 당시 그, 그 당시에 코인은 데나리온이었죠. 데나리 하루 음, 일당을 데나리온으로 주었는데, 그래서 세금을 내는 그런 그 데나리온, 음, 세금을 내는 동전을, 데나리온을, 어, 내려는 돈, 데나리온을 나에게 보여줘라. 그리고, 어, 너희들이, 너희들이, 예, 그분에게 한, 어, 그들, 아, 그들이, 너희들이 아니죠. 그들이 그분께 한 데나리온을 가져왔습니다. 이십 절.
उहाँले तिनीहरूलाई भन्नुभयो, यो चित्र कसको हो अनि कसको नाउँ खोपिएको छ?
그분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요 चित्र, चित्र는 뭐예요? 그림이죠. 어, 근데 짤 चित्र, 짤은 뭐예요? 짤루는 막 움직이는 거예요. 짤 चित्र 하면 뭐예요?
쩔입니다.
어, 쩔이에요? 어, 쩔 चित्र.
쩔이에요. 쩔. 네.
<laughs> 쩔, 짤루는, 어, 쩔, 짤루는 움직이잖아요. 쩔 चित्र 하면 영화예요. 영화, 영화.
영화.
요, 요즘 지난번에 제가 링크 한번 걸어줬는데 네팔 친구가 한국 자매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막 한국 드라마, 영화를 소개하는 어, 쩔 चित्र 만들어가지고 유튜브 만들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조회수가 많, 많, 많은데요. 네, चित्र 어, 그림이죠. 그 사, 사진.
네.
사진이 누구의 것이냐. 그리고 누구의 이름이 खोपिएको छ. खोप्नु 뭐 이렇게 뚫다, 찌르다 그런 뜻이네요. 어, 이렇게 뚫, 뚫려 있느냐. 그런데 원래는 나무는 कुट्नु고 이렇게 동전 같은 것은 कोप्नु인가요? 저, 저는 이렇게 कुट्नु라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새겨져 있으니까 동전이 얼굴에 새겨져 있으니까.
코드는 뭔가 기술, 약간 기술이라고 말해야 되나요? 기술 같은 거는 약간 나무로는 아주 조심스럽게 해야 되잖아요. 나무는 더 약하니까. 그리고 돌은 나무보다 더 세고 쉽게 깨지지 않아, 뭐 빠지지 없어지지 않으니까 고프라고 해요. 그리고 나무는 닦아서 버릴 수도 있는데 돌은 약간 똑같은 의미긴 한데 뭔가 안쪽으로 가지, 이 뭐라고 해야 돼요?
음,
그 한국말로. 찌리다?
음, 찔러서
찢는 거, 안쪽으로 찢는 거는 고프누라고요.
음,
그리고 밖쪽으로 약간 밖에 모습이잖아요. 바깥쪽으로 찌는 거는 코드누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조각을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잘라가지고 잘라서 이렇게 만들면 कुट्नु, 그 다음에 막 이렇게 막 새겨가지고 막 깊이 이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कोप्नु, 어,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드누, 코드누. 네.
कोप्नु, कुट्नु, कोप्नु, 어, 이렇게 막 이렇게 막 कुर्नु, कुर्नु, कुर्नु,
네. 네. 꾸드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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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कुद्नु.
꾸드누,
네.
꾸드누,
네. 약간 달리기하고 똑같아요.
어,
조금 다르긴 한데 कुद्नु 달리기잖아요.
어, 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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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꾸르누, 어, 꾸뜬, 꾸뜨누.
कुद्नु. 좀 어려워요, 발음이.
어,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오래 살아도 발음이 안 되는 것들은 참 많네요. 발음이 안 되는 것. 이십일 절 읽어주세요.
네. तिनीहरू 네, 읽겠습니다. तिनीहरूले उहाँलाई भने, कैसरको। तब उहाँले तिनीहरूलाई भन्नुभयो, यसकारण जे कैसरका हुन् ती कैसरलाई देऊ र जे परमेश्वरका हुन् ती परमेश्वरलाई देऊ।
음. 아, 그들이 그분께 말하기를 가이사의, 예, 누구 거냐고 물어보니까 가이살, 응? 가이살, 어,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렇죠? 아, 그러자 그때 그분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가이사의 것이면, 가이사의 것이면 그것은 가이사에게 주고, 응? 그리고, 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이면 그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 이십이 절.
맞습니다. यो सुनेर तिनीहरू चकित भए र उहाँलाई छोडेर गइहाले।
이것을 듣고서 그들이 쩌깃 놀랐다는 거죠. 놀랐어요. 쩌깃 놀랐고 그리고, 어, 그분을 두고서 가버렸어요. 그분을 떠나서 가버렸어요. 이제 우리가 이제, 음, 엔터를 좀 쳐가지고 올려야 되겠네. 어, 쩌깃, 쩌깃은 뭐예요? 어, 이렇게 어, 어떤 어떤 사실에 대해서 놀라는 거죠. 어, 비슷한 단어들이 몇 군데 있는데 척거버르누도 놀라다는 뜻인데 어떻게 놀라는 것이 뭐가 틀려?
네.
어쩜 라구누도 놀라는 거 아닌가요? 다 놀라, 덩거버르누도 놀라고.
네, 거의 많이 이 또 어쩌모 पर्नु, छक्क पर्नु, दङ्ग पर्नु, चकित पर्नु 거의 비슷비슷한 뜻입니다. 그냥 좀 상황마다 그 사람이 사- 어떤 상황에 있느냐 그거마다 조금 차이긴 한데 뜻은 다 똑같습니다. 많이 크게 차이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어, 어떤 단어 대신 모든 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네 가지가 다요.
음.
그냥 생각하지 않았던, 상상하지 않았던 행동이 벌이 뭐 생기니까 놀리신 거예요. 모든 다 의미가 그렇다는 뜻입니다.
음.
그리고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अचम्म하고 음, 적어 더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음.
너무하고 적일 때는 조금 덜 쓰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छक्क पर्नु. 어. अचम्म लाग्यो. 어, 그 놀라, 놀랐다 그렇게 그런 표현하죠. अचम्म पर्नु.
네.
लाग्नु하고 पर्नु하고 꽤 फरक छ. अचम्म लाग्नु पनि भन्न सक्छ, अचम्म पर्नु पनि भन्न सक्छ नि।
네, 둘 다 본인이 하는 말이니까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음.
내가 놀랐으면 내가 अचम्म लाग्यो, अचम्म पर्यो라고 하는 게 보다 약간 लाग्नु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저희 본인이 말할 때는. 근데 다른 사람이 본인한테 말해줄 때는 पर्नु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놀랐다 그렇게 표현할 때는 अचम्म पर्यो, 어, 그가 놀랐습니다.
네, 네, 네.
अचम्म पर्यो. 근데 내가 놀랐으면 어, मलाई अचम्म लाग्यो 이렇게 음, 그렇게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अचम्म लाग्यो. 네, 네, 네. 정확히 맞습니다. 예.
네, 오늘 또 녹음 도와주신 사무엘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